안녕하세요. 항상 수익으로 보답하는 남자 김지훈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각 5월 24일 오후 3시 54분 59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전일까지 보시면 이렇게 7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차익 실현 욕구가 높아진 상황에서 부채 한도 협상 지연 우려 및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미국과 러시아의 직접적인 교전 우려 등 하락 요인을 빌미로 그동안 상승폭이 컸던 종목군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증시가 제한적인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지수 예상대로 어느 정도 하락 방어를 하는 모습을 보며 크게 밀리거나 하지는 않았고, 상승 종목을 보니까 여기 여전히 시장 주도 섹터는 안 보이고 개별 재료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런 시장에서도 수익이 나올 만한 종목 하나 뽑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내일 바로 급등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래요. 보시면 현대차 LG엔솔 6조 투입 북미 배터리 공장. 현대차가 북미 전기차 시장 공략을 위해 SK온과의 합작 공장에 이어 두 번째로 국내 배터리 1위 업체인 LG에너지솔루션과 배터리 합작 공장을 설립하여 기존 SK 합작 공장과 삼각체제를 이렇게 완성한다고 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현대차 그룹은 오는 26일 이사회를 열고 북미 배터리셀 합작법인 설립 안건에 대해 협의 승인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기에 최근 LG에너지솔루션과 이렇게 669억 원 규모의 북미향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 모듈 커버 공급 계약을 체결한 세아메카닉스를 봐야겠죠. 차트를 보시면 여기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쭉 하락세를 보이던 주가가 점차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바닥 구간 확인 후에 최근 3월에 삼성 SDI GM과 합작 공장 설립 예정 소식에 큰 거래량과 함께 저점을 이렇게 높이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조정으로 여기 강한 매물대를 이렇게 치고 나가야 하는 구간에서 치고 못 나가니까 실망 매물이 이렇게 나오면서 눌림이 나왔지만 일정 구간에서 지지해주고 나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 LG엔솔과의 합작 소식이 주가에 만약에 반영이 된다면 여기 앞선 흐름과 비슷한 흐름이 나오면서 거래량 동반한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진짜 단기 급등 자리 포착해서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식이라는 게 언제 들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타점이 이상하면 손실을 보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은 장난을 치겠죠. 개미를 털어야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흔들 수밖에 없어요. 앞에 흐름 보세요. 상승 나올 때 거래량 없이 주가를 쭉쭉쭉 빼버립니다. 이런 거 혼자서 대응 가능하겠냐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명 세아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부담없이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우리 또 정이 넘치는 민족 아닙니까? 1+1 다들 좋아하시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타점과 미공개 정보와 더불어 추가로 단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섹터인지는 지금 말씀 안 드릴게요. 일단 낙폭이 이렇게 컸던 종목이고 이제 대세 상승이 시작되는 종목입니다. 잠깐의 10초 투자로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는 정보 받아가시는 거예요. 여기 제 채널 보시면 주식알고리즘, 여기서 이틀 전에 MDS테크 영상 올려드렸고 영상 보시고 문자 보신 분들에게 다음날 여기 이날이죠. 23일날 2,500원에 추천을 드렸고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10%가량 수익을 받습니다. 남들과 다른 인사이트와 빠른 정보로 맥점을 정확하게 잡는 저니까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요즘 단타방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괜히 여러 실전 투자대회 1등을 한 게 아니에요. 수익률이 이렇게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좀 어떠세요? 한숨만 나오시죠? 그렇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대응을 잘 하시면 됩니다. 내 계좌를 개선하고 싶다, 이런 돈복사 계좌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세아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 조정으로 계좌 굉장히 힘드실 텐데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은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믿을 수 있는 전문가 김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